비정상적인 분비물은 어떤 상태로 보면 될까요?
네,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분비물 양이 많아지는 건데요. 평소보다 축축할 정도로 많은 양의 분비물은 질염의 가장 두드러지는 증상입니다.
네.
두 번째로는 악취인데요. 정상적인 시큼한 냄새가 아니라 뭔가 이제 썩은 냄새, 생선 비린내, 막 찌린내 이런 냄새 같기도 하고, 이 냄새가 가만히 있어도 스물스물 올라오는 느낌은 우리가 이제 못 참을 정도로 이제 좀 역할 정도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외음부의 간지러움, 따가움, 작열감 등이 있습니다.
네.
자꾸 본인도 모르게 손이 밑으로 가는 걸 참을 수가 없고 화끈거리거나 따갑고 실제로 보아도 예민하게 붉어진 피부를 보이기도 합니다. 그 밖에 외음부가 붓기도 하고 성교통, 성교시 출혈이 나타나기도 하면서 빈뇨, 배뇨통, 오줌소태, 혈뇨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네.
질염이 오면 방광염, 방광염이 오면 질염이 같이 이렇게 동시에 오기도 하고요. 컨디션이 좋지 않고 면역력이 저하된 상태에서 두 가지가 동시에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